이건 단순한 수조가 아닙니다. 식물 몇 개 넣고 돌로 예쁘게 꾸민 장식도 아니고요. 이건 하나의 생태계예요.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제가 설계하고 자연이 스스로 운영하는 살아있는 구조물입니다. 자연엔 밤이 있습니다. 식물도, 곤충도 낮과 밤의 리듬을 따라 살아요. 그래서 조명은 단순한 전등이 아니라 이 안에 태양이에요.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고 습도가 떨어지면 미스팅기가 작동해 비가 내려요. IoT 시스템이 밤과 낮, 비와 건기를 조절하죠. 조명이 꺼지 그걸 매일 지켜보면서 작은 생태계를 조금씩 더 잘 설계해 나가는 감각. 이건 단순한 취미 그 이상이에요. 혹시 여러분도 자연을 가까이 두고 싶다면 비바리움 꽤 괜찮은 시작일지도 몰라요.